Welcome back to my YouTube channel today I am working you through one of the heaviest hitting rocket artillery systems ever f i w it works on the battlefield. What it can actually do. And what it costs to buy and operate. I l l keep this conversational but detailed so whether you l e into military tech or just curious. You l l get the full picture. 더 b m 30 스머치 EGA 소비에트 에라 300mm 멀티플 로켓 런처 필드 투 딜리버 라지 에 어리어 이펙트 퀵클리엔드 롱레인지, 이다이즈 온 안팔 바이 팔트럭 샤시 엔드 캐리스트 웰브 매시브 로켓인 츠 런치 튜브즈 데캔비 파이어드 인에이싱들 살보, 더홀 비이클 웨이스 인더 텐스 오브 톤스 앤드 이즈 크루드 바이스 리피플, 이더즈 디자인드 인더 1980S 엔드 인트로듀스투 서비스 비포더 앤드 오브 데티 케이드. And t 메 e 스 i 유즈 n s i 업 n 레 u 드 e n 즈 투데이. upgraded from today. n e make's s m o e a e t 오브더 로켓 앤드 더 버라이어티 오브 어스 어베일러블. 스탠다드 로켓 알러플리 8m strong end c a r r 이드스 오브 어라운드 200 to 260kg. 대알 멀티플 와이드 타입스, 하이 익스플로시브 프래그먼테이션 클러스터 서브미니션스 포안티퍼설 앤드 안티 매트리얼 이팩츠. 터모발릭 웨이드스 포 인클로즈드 스페이시스 안티아머 서브뮤니션스, 엔드레이터 가이디도워 코스 코렉팅 베리언츠 대딘 프로브 에큐러시 포 셀렉티 드타겟츠 데플렉셔빌리티 민즈 스머치 캔비 유즈드 투 서프레스 트루프 컨센트레이션스, 크레이터 에어필즈 오어 로지스틱 에어리어즈, 디피트 소프트 엔드라이트 아머드 비어크스, 엔더 어택 아틸러리 워커맨드 노드즈 프롬스코어즈 오브 킬로미터즈 웨이, 레인지 엔드 에큐러시 알더 넥스트 빅포인츠. 멀리 로켓체 앤드 맥시멈 렌지스 인더 70~90km 밴드 디펜딩 온더베리언틀, 모더니즈드 로켓체 앤드 인프로보먼츠 투 프로펠란트 헤브 쿠쉐드 섬 버전스퍼더, 앤드 원 가이디드 프로젝타일 패밀리 에디드 이너셜 앤드 세틀라이트 내비게이션 콜렉션 스투 리듀스 디스퍼션 엔드 퍼미트 모어 프리사이스 스트라이크스 온하이 밸류오어 포인트 타겟체 헤 시스템 S 맥시멈 렌지스. 대 데블루션 체인지즈 스머치 프롬퓨어의 어려 본발드먼트 인크에이 시스템 데켄 퍼폼 프레시전 스트라이크스 워니디들 리얼 월드 이펙티브니스 스틸 디펜즈 해빌리온 타겟 액티지션 웨더 엔드카운터 배터리 디펜시즈 커터 가이디더 옵션즈 아에이 스텝 체인지 버서스 언비디드 로켓칠 에이티피컬 테크니컬 유즈 프로파일 룩스 라이크 디스 에이 배터리 오브 스머치 로처스 밀매스 파이어스 에이 살보 오브 트웰브 로켓츠 인 언더에이 미니투 세처레이트 안 오브젝티브 덴디스플레이스 투 어보이드 카운터, 배터리 파이어, 레로딩 에이 런처 리파이어스, 리로드 비어크스 앤드 에이, 데디케이티드 크루 앤드 테이크스, 서프스텐셜리 롱거 댄더 액츄얼 런치, 위치 메이크스 뎁스, 로지스틱스, 앤드 레서플리 크리티컬 투 서스테인더 오퍼레이션 즐, 더 살보 에스 디스럽티브 프프린트 이즈라지, 디펜딩 온더 워헤드, 에이싱글 풀 살보 캠 랜더 세브럴 헥테어스 오브 터레인 리터 러워 데니 엑세스 포 프렌들리 포시즈 포워즈 디스 볼륨 오브 파이어 케이퍼빌리티 2주 아티브스 스머치 스트레터지 밸류에터 오퍼레이션을 레벨 웬위 토크 어바웃 퍼포먼스 데어 알트레이드 오프스트 킥인 마인드 더 시스템 2주 해비 앤드나 스텔시, 모빌리티 2주 굿포에이 윌드 헤비 비이클, 버크로스 컨트리 퍼포먼스 앤드 서비버빌리티 알로우 데네이트 레이트 플랫폼 인서튼 트레인스, 에큐러시포 엄비디드 로켓츠 2주 리미티드, 디스퍼션 어크로스롬 렌지스 2주 인트리식 트루케다 틸러리 웨어스머치 샤인스 이즈 디스럭티브 캐퍼시티 앤드 스탠드 오프레인지, 이프 유니드 투 세처레이트 안에어리어 오어리치 딥 타겟조이드아웃 엑스포징 튜브아틀러리오어 택티컬 폴라스틱 미시스, 스머치 이즈 하일리 팩티브, 더 가이디드 로켓츠 리듀스 콜레트럴 데미지 리스크 바이 타이트닝 임팩트 존스 버데이 코스트 모어 앤드 리콰이어 모던 파이어 컨트롤 인테그레이션 라우 프라이스. Because people want to know what a system like this costs and how that compares to other artillery o p t i o n s Publicly available data on exact current prices is fragmented, but open sources and historical contracts give useful estimates. Some defense databases list a unitary cost for the launcher in the low tens of millions of us dollars. e x p o r t deals reported over the years show bundled contracts covering vehicles, l a d e r s training. and support dead run into the hundreds of millions photogens of launchers. For example, a n i x p o r t package reported for a customer was valued in the hundreds of millions of dollars. Demonstrating death fleet gift batteries with rockets and logistics RA serious investment. If you break the number down, a single launcher plus basic support tens to pull in the multi-million dollar range, while full program deliveries with ammunition stocks push totals much higher. 코스트 퍼샷 이즈 어나더 앵글 오프턴 오버룩트. 로켓 아틀러리 로켓츠 알모어 익스펜시브 댄레스 프로듀스드 스몰 암즈 라운드 스버치 퍼댄 가이디드 위실 스퍼 유닛. 언네스 유픽더 가이디드 로켓 베리언츠. 위치 레이즈 더퍼 라운드 프라이스 서 섭스텐셜리. 이그젝트 퍼 로켓 프라이시즈 알모스틸리 프로프라이어터리 어 클래시파이드. 버컴페어링 시밀러 시스템즈, 서게츠 싱글 로켓 코스트 캔 레인지, 프롬 사우전즈 투 텐스 오브 사우전즈 오브 달라즈 포 엉비디드 워헤드스, 엔드 서프스텐셜리 모어 포가이디드 프로젝타이 스위드 네비게이션 엔드 컨트롤 서피시즈, 데민즈 데플 살버스 아래이 레이저 라인 아이템인 로지스틱스 플래닝 엔드 에뮤니션 익스팬디처 하세이 리얼 포지터리 임팩트인 프로농지도 오퍼레이션즈, 메인 터런스 트레이닝 엔드 서플라이 메터 AS, 에스 멋츠 스더 스티커 프라이스, 스머치 유니츠 오퍼레이트 AS 파트 오브 컴바인드 아틀러리 포메이션 스위드 레서플리 트럭스 앤드 스페셜라이즈드 레로더스 6월소 니드 트레인드 크루즈 포 파이어 컨트롤 메인터넌스 팀즈 포 샤시 앤드 로켓 핸들링 앤드 세이프티 시스템즈 포스토리지 앤드 트랜스포트 오브 라지 칼리버로 켓칠네이션즈데포 우트 스머치 오프턴 퍼처스드 로지스틱스 앤드 트레이닝 패키지즈 얼롱 사이드 더론처스 위치 컨트리뷰트 투더아이컨트랙트토털스 신인 닉스포트 딜즈 투썸어라이즈, 더프랙티컬 테이크어웨이즈, 포비어스데시딩 니프스머치이즈, 굿이데스에 헤비, 롱레인지 세처레이션 웨폰이 데이, 와이드 팔레트 오버헤드스 이데크셀스에타이 볼륨, 딥스트라이크스 앤드어려오데니얼 이츠 메인 다운사이즈 알로지스틱스 인텐시티, 렐러티브 이나큐라시 위드 엉비디드 로켓츠, 앤드 코스트퍼 인게이지먼트앤 컴페어드 투치퍼튜바 딜러리 라운드스. 모던 가이디드 로켓츠인크리즈 이츠 유틸리티 어게인스트 포인트 타겟츠 버넷 타이어 코스트 코네이션즈 리딩 딥 스트라이크 아틀러리 위드 매시브 이펙트 엔드 윌링 투 인베스트인 로지스틱스 앤드 타겟팅 스머치 리메인 세이 컴펠링 옵션 포포 시즈 프리어리티징 프레시전 로어 코스트 퍼샷 앤드 레피드 리로드 사이클 얼터너티브 시스템즈 앤드 가이디드 로켓츠 온라이터 플랫폼즈 메이비 프레프러블 데데스 더 스머치인 에이 너셸 매시브 파이어 파워 나츠 오버 옵션즈 로지스틱스 헤비 엔드 익스펜시브 투바이 엔드 서스테인버 테버 스테이팅 렌 유즈드 코렉틀리 이프 유원트 아이 캔 메이크 에이 트 커터웨이 엑스플레이닝 더 메인 로켓 타이프스 비주얼리 어필드 에이 컴페리슨 테이블 위드 아더 에메랄드 라이크 H I M A R S 엔드 턴레이 에스 쇼잉 레인지 워헤드 웨이트 엔드 어프로시메이트 유니코스트 포포시즈 프리우리티징 플래시전 로어 코스트 퍼샷 엔드 레피드 리로드 사이클 얼터너티브 시스템즈, 앤드 가이디드 로켓쳐 온라이터 플랫폼즈 AP 프레프러블 헤데스 더 스머치인 네이너셀 매시브 파이어 퍼어, 라츠 오브 옵션즈, 로지스틱 스 세비, 앤드 익스펜시브.